뭐해?
지금 원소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을 모으는 중인데
응, 어,
일단 지금 소금에 있는 원소를 모으려고 하고 있어.
응, 어,
소금에는 염소와 나트륨이 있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칼슘, 이렇게 멸치 모은 것처럼 할 거야.
음,
그래갖고 먼저 염소부터 하자면 염소는 17족이야.
음, 음.
그리고 원소 기호는 Cl, 원소 번호는 17이지.
똑같네?
그치?
음,
똑같아. 그래서 나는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먼저 이름을
음,
이렇게 중간에 적고 번호를 위에 적어.
음, 음, 음,
자, 이렇게 됐지?
음,
그리고 나는 족은 안 적고 그냥 그거 원소 기호까지 적는데 밑에 염소는 방금 원소 기호가 CL이었잖아.
음, 어, 어,
그래서 여기 CL을 적어.
음,
그 다음 나트륨도 있다 했으니까 나트륨도 적어야겠지?
음,
나트륨은 1족이고
음,
원소 기호는 Na, 그리고 원소 번호는 11이야.
음,
그래서 나트륨 이렇게 적었지?
음,
그리고 그 위에다 11을 적은 다음에 밑에 NA를 적어주면 돼.
음, 음,
간단하지? 이렇게 하고 칼슘도 또 잠깐 알려주자면 칼슘은 멸치로 모았어.
음, 음,
멸치 뼈나 그런 곳에 칼슘이 많거든.
음,
칼슘은 원소 번호가 20번이고 원소 기호는 CA야. 그 밖에도 원소들을 많이 모았는데
오, 많이 모았네.
일단 몇 가지만 소개할게. 너무 많이 모아서.
아, 음,
일단 여기 연필 그거 심에 탄소라는 건 거의 모두가 알잖아.
음, 음,
그래서 여기 탄소를 모았고 탄소는 참고로 6번에다 기호는 C,
음, 음,
그리고 여기 공기에는 원소가 너무 많아서 많이 적었는데 네온, 헬륨, 라돈, 수소, 제논, 아르곤, 산소, 질소 이렇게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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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에서 봐서 일단 아직까지는
음, <laughs> 잘했어. 어,
이게 그 원소들의 모든 원소를 모으진 못했어.
음, 음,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해놨고, 공기는.
음,
그리고 이 공기 못지않을 모래가 있어.
음. <gasps> 흙이야?
아주 많지?
어.
뭐 흙이랑 비슷하고 볼 수 있는데, 아무튼 이 모래랑 흙에는 비소, 스트론튬, 테크네튬, 폴로늄, 규소, 루비듐, 우라늄, 타이타늄, 플루토늄 등이 있어.
그럼 이거 지금 이거 소금 밀봉할 거야?
아주 많지? 그치, 밀봉해야지. 이게 지금 뚫려 있거든?
어, 근데 이렇게 놔두면 왜 밀봉해?
왜냐하면 냄새가 날 수도 있고, 이 멸치처럼. 멸치는 이미 밀봉한 상태고.
음, 그래, 그럼, 어,
짠! 이렇게 밀봉을 다 마친 상태야.
음. 그럼 다른 원소들도 계속 모을 거야?
그치?
어, 그래, 또 다음에 또 할 때.
적어도 한 60개는 그래도 모을 예정이야.
어,
지금만 해도 50개거든.
음, 그래.
안녕.